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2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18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 내용을 가지고 행함으로 증거하는 믿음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다 같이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는데, 분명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그 신앙의 본질이 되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믿음에 대하여 좋은 나무는 그 열매로 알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대부분의 크리스찬들이 빈번하게 사용하는 단어 가운데 하나가 믿음일 것입니다. 나의 믿음을 이야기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사람들의 믿음에 대하여 이야기할 때 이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과연 이 믿음의 실체가 무엇인가? 그 사람이 이야기하는 그 믿음에 대한 것, 그걸 뭘로 알 수 있고 무엇으로 우리가 증명할 수 있는가? 보이지 않는 것이라고 해서 우리가 함부로 이야기할 때가 참 많습니다. 나의 믿음을 과장해서 이렇게 표현한다든지, 그죠? 도대체 저 사람의 믿음이 어떤 거지? 뭐지? 라고 하는 그런 게 많죠. 그런 것에 대하여 주님께서 간단하게 말씀하셔요. 복잡할 거 없다. 좋은 나무는 그 열매로 알 수 있는 것처럼 그 믿음은 행함으로 알 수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죠? 그 나무가 정말 좋은 나무인지 나쁜 나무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나무에 달리는 그 열매를 보면, 아, 이 나무가 정말 좋은 것이구나, 아니면 나쁜 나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처럼 믿음에 대해서 그렇게 정의를 하고 계십니다. 그 사람의 삶의 현장 가운데 나타나는 행위에 대한 열매를 통하여 믿음을 증거할 수도 있고 또 알 수도 있다라는 뜻으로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마태복음 7장 17절 이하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 수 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말하는 믿음, 그것은 열매를 통하여 진위 여부를 알 수 있다는 것이죠.
믿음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하시는 은총에 대한 응답이기도 하며 하나님께 드리는 사랑의 결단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식적인 동의나 감정의 표현으로 끝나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것을 믿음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것이죠. 단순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아멘, 아멘 하고 우리가 동의를 했다고 해서 그것을 믿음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것이죠. 물론 믿음으로 아멘하고 동의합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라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 수는 있겠지만 그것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의 본질을 알 수 없는 것이죠. 믿음은 깨달음에 대한 자신의 결단과 함께 행동으로 이어져야 하는 것이고 열매로 나타나야 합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잘 알지 못하겠지만 예전에는 많은 사람들이 흥얼거리며 불렀던 갑돌이와 갑순이라고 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김세레나라고 하는 민요 가수가 불렀던 노래인데요. 가사의 내용에는 그렇게 크게 의미를 두지 않고 그냥 쉽게 그냥 편하게 흥얼거리며 불렀던 그런 노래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이 노래의 주인공인 갑돌이와 갑순이 이 두 사람은 한 마을에 살았다고 하죠. 그래서 서로 사랑하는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아름답게 시작한 사랑의 노래가 후반부로 들어가면서 우리의 마음을 안타깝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런 노래로 끝나고 맙니다. 갑돌이와 갑순이 노래의 가사는 이렇습니다. 1절은 갑돌이와 갑순이는 한 마을에 살았더래요. 둘이는 서로서로 사랑을 했더래요. 그러나 둘이는 마음뿐이래요. 겉으로는 모르는 척 했더래요. 2절 그러다가 갑순이는 시집을 갔더래요. 시집 간 날 첫날 밤에 한없이 울었더래요. 갑순이의 마음은 갑돌이뿐이래요. 겉으로는 안 그런 척 했더래요. 3절 갑돌이도 화가 나서 장가를 갔더래요. 장가 간 날 첫날 밤에 달 보고 울었더래요. 갑돌이의 마음은 갑순이 뿐이래요. 겉으로는 고까짓 것 했더래요. 살았더래요, 했더래요. 그러니까 꼭 <laughs> 강원도 사투리 같죠. 이 두 사람은 한 동네에 살았다고 하지요. 그래서 항상 가까이 할 수 있었고, 그래서 서로 사랑하는 사이였다면 갑돌이와 갑순이 이 두 사람이 결혼을 해야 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할 것인데 왜 서로 다른 사람하고 결혼을 하게 된 것일까? 왜 그렇게 된 거죠? 아니, 짝사랑한 것도 아니고 서로서로 사랑을 했다잖아요. 그리고 한 동네 살았으면서 왜 이런 불행한 결과가 나타나게 된 것일까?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지만 그 노랫말을 통하여 그 원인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제 짐작은 그렇습니다. 서로가 사랑을 했지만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제대로 된 고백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요. 둘이 서로 사랑을 하면서도 사랑하는 마음을 속에 감춰두고서 모르는 척하고 안 그런 척 했대잖아요. 여러분, 사랑하는 마음만 가지고 됩니까? 참 답답하죠? 아니, 말을 해야 알죠. 사랑한다고 표현을 해야죠. 그리고 사랑한다는 말만 한다고 다 되겠습니까? 사랑한다는 고백도 해야 하지만 그 마음을 행동으로 보여줘야 하잖아요. 내 마음 알지? 아니, 알긴 뭘 알아요. 말을 해야 알지. 그리고 말을 했으면 실천을 해야, 그래야 믿을 거 아닙니까? 나한테 시집 오면 손에 물 안 묻히게 해줄게. 저 하늘에 있는 별도 다 따다 줄게 하는 그런 거짓말은 아니라 할지라도 사랑한다는 말과 함께 행동으로 뭔가를 보여줘야 그 인생 맡기고 결혼을 할 거 아닙니까? 말도 안 하고 행동으로 보여주지도 않는 사람한테 인생을 어떻게 맡기겠어요? 상대방에게 사랑한다고 고백도 없고 그에 합당한 행동이 없었기 때문에 그 아름다운 사랑을 이루지 못하고 서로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한테 시집가고 장가가서 첫날 밤에 그냥 달만 쳐다보고 한없이 울었대잖아요. 해보지도 않고 하지도 않으면서 안 된다고 울고 있으니 참으로 답답한 일 아닙니까? 한 동네에 서로 살았고 서로 서로 사랑을 하는 사이였고 나는 갑순이 뿐이고 나는 갑돌이 뿐이고 얼마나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결혼에 골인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한테 시집가고 장가가서 왜 울고 앉았냐고요. 답답하잖아요. 그죠? 그리스도의 대속하시는 십자가의 복음을 통하여 구원을 받아 새롭게 거듭났다면 이젠 점점 자라나고 성숙해져야 하는데 성숙해지기는커녕 그의 삶에는 아무런 영적인 열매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과는 전혀 상관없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예수 믿은 지는 참 오래됐어요. 교회 간 지도 오래됐고 교회에 가면 집사, 권사, 장로 그런 중직을 맡고 있으면서도 인격이 변화되지 않고 성품이 변하지 않고 옛사람 그대로, 옛 성품 그대로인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겉으로는 성경책 다 옆구리에 끼고요, 아멘 아멘 하고 주여 주여 하면서도요, 여전히 그 속사람이 변하지 않은 채로 조금 더 성숙하지 못하고 조금 더 성장하지 못한 채 어린 아이와 같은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거든요. 그 입에는 믿음이라고 하는 말을 얼마나 많이 하는지, 그러면서도 믿음의 열매가 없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참으로 많이 보게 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 말만 하면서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는 사람들, 좀처럼 성화되지 못한 채 옛 성품, 옛 습관 그대로인 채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믿음이 들음에서 나는 것이며 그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한다면, 그래서 내가 믿음을 가지게 되었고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성령께서 나의 그 옛 자아가 변화되기를 원하신다면, 지난날 불신앙으로 살게 만들었던 육신의 생각을 믿음으로 결단하고 버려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는 행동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나로 하여금 옛 자아는 버리고 포기하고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기를 촉구하시고 원하시면, 이제 그동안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려고 했던 나의 주도권을 성령님께 이양해 드려야 돼요. 나의 모든 주권을 그분에게 드려야 돼요. 그래서 그분이 나를 사용하시도록, 그분이 나를 마음껏 쓰시도록 그분에게 나의 주도권을 내어드려야 되죠. 주도권을 내어드리고 그분이 말씀하시는 대로 나는 행동하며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다만 그 행함에 대한 결과는 우리의 소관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깨닫게 하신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그냥 행하면 되는 거예요. 되든 안 되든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순종하여 행하는 것. 여러분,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믿음인 것입니다. 어떤 이가 내가 기도했는데 분명히 그렇게 될 줄로 믿는다고, 내가 기도했으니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믿음을 강조하고요, 그렇게 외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했겠죠. 내가 믿음으로 간구하여 했으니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의 확신을 갖고 나아가는 것은 정말 아름답고 귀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응답하고 안 하고는 하나님이 하실 일이에요. 우리는 다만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이 원하시고 또 기뻐하시고 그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그 뜻을 바라보고 우리는 기도할 뿐이거든요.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이 일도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도 영광이 되고 나에게도 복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지, 내가 기도했으니 무조건 될 것이야, 그래서 나는 믿음이 대단히 좋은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것은 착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월권 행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행함에 대하여 이렇게 강조하여 말하면 구원은 행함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얻는 것이라고 말하면서 당신은 행위 구원론자이다라고 공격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구원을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구원은 우리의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속한 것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해서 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든, 그리고 우리가 믿음으로 어떤 일을 하든지 그에 대한 결과는 하나님이 하실 일이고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의 문제입니다. 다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얻을 만한 믿음을 주셨다면, 그래서 그 믿음을 통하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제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믿음으로 죄인을 구원할 그 믿음의 능력을 가지고 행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와 그가 약속하신 것과 함께 일하심을 믿는 거 아닙니까? 내가 기도했으니 반드시 될 것이라고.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가 기도했으니 반드시 될 것입니다라고 외치는 것이 여러분, 그게 믿음이 아닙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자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는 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며 그 믿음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귀신들도 가질 만한 그 정도의 거짓 믿음이 아닌 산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알 수 있듯이 사람들이 신앙 고백을 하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들의 행위가 그 믿음을 따라가지 못할 때 그들은 여러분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로 인하여 어떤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여러분, 믿는다고 하는 그들이 교회를 오히려 수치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교회를 분열하게 만들었고 그들은 세상으로부터 교회를 향하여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산믿음의 대표적인 모델로서 아브라함과 라합 이 두 사람을 예로 들면서 행함은 믿음을 증진시킬 뿐만 아니라 행함을 통하여 그 믿음을 더욱 드러나게 하는 것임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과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도 죽은 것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믿음은 구체적인 행위를 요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할 믿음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더 이상의 소망이 없는 죽어있는 믿음이 아니라 산 믿음, 살리는 믿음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겉모양이 닮았다고 해서 다 같은 거 아니잖아요? 살아있는 육체나 죽은 시신이 그 겉모습은 비슷하겠지만 어떻게 똑같을 수가 있습니까? 생명이 있는 것과 죽은 것은 전혀 다릅니다. 살아서 움직이고 역사하는 믿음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고 우리 삶의 변화가 나타나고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왜 이렇게 안 변하지? 내 성품이 왜 이렇게 변하지가 않지? 내 못된 그 성질머리가 옛날 그대로야. 그것은 여러분 믿음으로 행하지 않아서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내가 믿음으로 아멘하고 동의를 했다면 이제 그 믿음을 가지고 내가 실천하여 행하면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행할 때 그것이 살리는 믿음이 되고 내 삶의 변화가 나타나고 내가 성장하고 성숙해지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낼 수 있는 거예요. 변화된 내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참 믿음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실천하는 믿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을 말하면서 행하는 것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반대로 행위를 빙자해서 믿음을 소홀히 여겨서도 안 되지요. 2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다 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믿음과 더불어 그 믿음에 합당한 삶이 요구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마태복음 23장을 통하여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말은 번드르르하게 잘하면서 조금도 행함이 없는 외식하는 자들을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마음 한편으로는 큰 찔림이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들어야 하고 내가 정말 이 말씀을 정말 무겁게 받아들이고 주님의 뜻을 내가 깨달아야 되겠다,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야 되겠다 하고 결단할 때가 참 많거든요. 마태복음 23장 1절 이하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저희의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저희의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저희는 말만 하고 행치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외식 행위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목회를 하는 사람이건 아니면 평신도나 또 믿지 않는 사람이건 목회가 어떤 것인지 어느 정도 아는 사람들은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목회는 힘들고 어려운 것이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아니요, 그냥 한마디로 힘듭니다. 그런데 목회가 힘들다고 하는 것에 대하여 각자가 다 다른 시각을 갖고 있지요. 그죠? 어떤 사람은 이게 힘들다, 어떤 사람은 저게 힘들다. 각자가 생각하는 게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어떤 이는 매일 새벽기도회를 인도하는 것이 힘들다, 이것만 없으면 참 좋겠다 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이는 설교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또 어떤 이는 심방 때문에 힘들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목사님은 사례비가 적어서 생활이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도 충분히 공감합니다. 저도 똑같이 겪고 있는 문제들이거든요. 그런데 사실 앞서 말한 이런 문제들도 힘들지만 사실 목회자로서 제일 힘들고 어려운 문제는 언행일치의 문제입니다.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래요. 저는 그렇습니다. 목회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긴 하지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성도들에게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성도들에게는 가르치고 권면하면서 내가 만약에 그 말씀대로 행하지 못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다고 얼굴에 철판 깔고 내가 설교할 수도 없는 거고요. 그죠? 저도 똑같이 말씀을 받는 사람 아닙니까? 목사는 어디 뭐 특별한 사람입니까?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아니 성도들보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이 내게 먼저 주신 말씀을 내가 묵상하는 가운데 내가 그 말씀을 깨닫고 새로운 각오와 결단을 통하여 성도들에게 그 깨닫게 하신 은혜를 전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나는 성도들에게 그렇게 말씀을 전해놓고 내가 만약 그렇게 살지 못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너는 그러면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고 있어 라고 내가 자문을 하게 된다면 솔직하게 부끄럽습니다. 그래서 그게 사실 제일 힘든 문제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그렇다 치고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알기는 아는데, 믿음은 있는데 행함이 없이 아무런 변화나 성장도 없이 무의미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 이래서는 안 되는데, 좀 나아져야 되는데, 좀 변화되어야 되는데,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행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왜 이렇지? 라고 고민만 하면서 여러분 전혀 어떤 변화나 성장도 없이 어제나 오늘이나 똑같은 모습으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야고보 사도의 표현을 빌리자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많은 상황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변명을 하겠죠. 이래서 저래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우리는 변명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고보 사도는 그런 것에 대하여 한마디로 딱 이야기하는 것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말씀하지요. 다시 말해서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그 살리는 영인 그리스도 예수의 영이 내 안에서 나를 통하여 일하시고 역사하시기를 원하시는데 내가 그분 앞에 순종하지 못하고 꼼짝, 오히려 성령을 내가 붙들고 있다면 여러분, 그건 죽은 것입니다. 살리는 영이 역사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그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꼭 붙들어 놓고 있는 영적으로 죽은 상태에 있는 것이죠. 주님을 알고 믿게 하시는 은혜를 통하여 내가 거듭났다면 그 후로는 살리는 영이 공급하시는 믿음을 내 안에서 계속해서 채워야 합니다. 그 어떤 무언가를 내가 스스로 무언가를 안에다가 채워 넣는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내 안에서 역사하시고자 할 때 그분의 뜻에 순종하여 내가 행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성장을 하고 성숙해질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나이는 먹었는데 나이값을 못한다면 사람들로부터, 세상으로부터 어떤 평가를 받습니까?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거든요. 은혜를 지속적으로 공급받아 믿음이 자라야 성장하고 성숙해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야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되어 성숙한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거예요. 갑돌이와 갑순이처럼 사랑을 표현도 하지도 못하고 마음속 사랑을 드러내지도 못하고 아름다운 사랑을 이루지도 못한 채 밤 하늘에 달만 쳐다보며 서럽게 울면 안 되잖아요. 표현하지 못하고 행하지 못함으로 인하여 그 사랑은 죽고 말았습니다. 아름답게 시작했던 그 사랑의 서사시가, 그죠? 그 마지막 끝이 좋지 않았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잠들어 있는 믿음을 깨우십시오. 겨자씨만큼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아무 상관없어요. 주신 믿음 그대로 행하면 됩니다. 여러분에게 거룩한 마음을 주셨다면, 여러분에게 귀한 사명을 주셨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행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능력치를 여러분 스스로가 계산하지 마십시오. 그냥 주신 믿음 그대로, 주신 상황 그대로, 주신 사명 그대로 그냥 아멘 하고 행하면 하나님이 하셔요. 하나님이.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멋지고 아름다운 일을 이루어 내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그 승리의 자리에서, 영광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손을 높이 들어 올려 주실 것입니다. 부디 여러분의 삶 속에서 아브라함처럼 라합처럼 행동하는 믿음의 모습이 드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복된 성도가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